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건 발표죠. 저는 이 발표라는 게 정말 근사한 일이라고 예전부터 생각을 해왔습니다. 생각을 전달하는 사람, 그리고 생각을 전달받는 사람이 어쩌면 이 발표를 통해서 하나의 같은 생각을 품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오늘 어쩌면 우리들 14명의 망치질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기분 좋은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근사한 발표를 되게 잘하고 싶은 학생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발표라는 게 좀 부담스럽고 피해 갈 수도 있었지만 저는 이 발표의 순간을 항상 기회라고 생각을 해왔고, 그리고 항상 도맡아서 해왔습니다. 그런 저에게 정말 예기치도 않은 울렁증이라는 게 왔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가 제 울렁증에 관한 얘기입니다. 처음 울렁증 왔을 때가 조금 생각이 납니다. 이제 학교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한 앞자리에 앉아있는 학생에게 질문을 하시곤 하잖아요. 한 학생에게 질문이 갔고 답변을 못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그 순간부터 제 심장이 엄청 그날따라 엄청 빨리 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나한테까지 이게 질문이 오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되게 연습해오고 그 짧은 시간 동안 어떤 답변을 할지 생각을 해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한테 그 질문이 오게 돼버리는 거죠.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이렇게 나한테까지 왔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은 못하고 결국 했던 말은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바보같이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상하게 별 사건은 아니었는데 이 이후로는 제가 무슨 발표를 하더라도 울렁증이 너무 심하게 와버려서 발표를 제대로 끝마칠 수가 없었어요. 생각해보면 제가 이렇지가 않았거든요. 심지어 제가 좀 발랄하고 밝은 구석이 많이 있어가지고 초등학교 때 전교어린이회장 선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나가서 떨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더 인기를 끌어볼까 하고 연설을 할 때도 이제 노래로까지 해봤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런 저에게 울렁증이라니 정말 저는 미쳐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걸 극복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발표를 잘하는 법에 대해서도 많이 연구를 해서 습득을 하고, 그리고 발표 스크립트 같은 것도 써놔서 달달 외우고 발표 자리에 서봤지만 제 의지와 상관없이 먼저 온 이 신체 반응에서는 저는 너무 무력했어요. 그래서 어쩔 줄 모르다가 나중에는 약에도 좀 의존을 해봤습니다. 그때 처음 그 유명한 우황청심원이라는 걸 먹어보기도 했고요. 나중에는 좀 약하다 싶어서 신경안정제 같은 것도 좀 타서 먹어봤거든요. 근데 하나도 효과가 저에겐 없더라고요.
이렇게 조금 좌절의 시간을 겪고 있던 저에게 도움을 줬던 거는 다른 게 아니라 TV 속에서 우연히 접하게 된 김국진 씨의 강연 모습이었습니다. 이때 강연 내용 자체가 너무 훌륭했지만 개인적으로 저에게 인상적이었던 점은 그 내용보다는 그것을 전달하는 김국진 씨의 방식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 전까지 제가 선망했던 발표는요, 어떻게 보면 조금 강하고 확신에 차서 다른 사람들에게 열정적으로 전달을 하고 뭔가 그럴듯한 퍼포먼스와 뭔가 드라마틱한 게 있어야 될 것만 같은, 이를테면 스티브 잡스 같은 그런 것들을 저도 꿈꿔왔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김국진 씨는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부드럽고 조심스럽고 그리고 그의 말투는 조금 어눌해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내가 선망했던 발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이렇게 나에게 좋게 다가오는 걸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들이 보이더라고요. 네, 김국진 씨는 자신의 조금 어눌해 보일 수 있는 말투 같은 것을 애써 숨기려 하지 않았고, 그리고 억지스러운 쇼맨십으로 사람들의 반응을 유도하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있더라고요. 즉, 그러니까 김국진 씨는 어떻게 보면 방송인, 개그맨으로서도 자신의 약점으로 볼 수 있는 면들을 숨기기는커녕 온전히 드러냄으로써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이렇게 생각에 미치게 되니까 저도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나는 나를 드러내고 있었나? 김국진 씨처럼. 나는 울렁증을 극복한답시고 다른 사람의 흉내만을 내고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뭔가 좋아할 만한 것들, 좋다고 하는 것들만 따라하면서 누구 눈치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부터 제가 이제 생각을 좀 바꿔먹은 거죠. 이제 그 전까지 제가 울렁증을 겪게 돼서 그 모습을 숨기고 싶었던 다른 노력들을 다 내려놓고 좋다, 나를 드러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테면 그전에는 발표하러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너무 떨려가지고 그냥 막바로 발표를 들어가곤 했거든요. 근데 이제 침착하게 저를 좀 가다듬고 시작을 한다거나 발표 중간에도 까먹을 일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물론 어색했지만 죄송합니다, 까먹었습니다. 잠깐 생각할 시간을 갖고 다시 하겠습니다. 말을 해놓고, 그리고 제가 다리가 후들거림이 되게 심했는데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너무 돌아다니면 산만하다고. 그런데 이제 저는 이게 들키기 싫어서 오히려 더 이렇게 막 했었는데 이제는 조금 돌아다녀도 보고 해보면서 그렇게 됐습니다. 단, 다른 것도 좋지만 내가 하기로 했었던 말, 내가 준비하고 전달하고자 했었던 말은 누구 눈치 보지 말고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꼭 하고자 라는 것만 기억하면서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변화들이 처음부터 좋은 결과로 오진 않았어요. 어색했고요. 시행착오도 좀 많았었고요. 하지만 제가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고 그런 모습 속에서 자연스럽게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들은 더 도드라지면서 좋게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날 수업에서 제가 발표를 하고 나서 잘 모르는 친구가 되게 진심 어린 표정을 짓고 발표를 되게 잘하시네요 이렇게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작지만 그런 경험들을 가지고 저는 오늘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 앞에서 말을 하고 있는 망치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표할 기회가 될 때마다 이렇게 도망치기보다는 지금것처럼 이렇게 손을 들고 나를 드러내도 괜찮다, 괜찮아, 그래도 돼 라고 되뇌이면서 여러분들 앞에 나서면 그런 경험들이 조금씩 쌓여가면 머지않아서 저의 울렁증도 극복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열심히 몇 분 동안 제 울렁증 드러내 보였는데 어떠셨는지 괜찮았나요? 네, 감사합니다.